목요일, 금요일 여러분의 큐티를 도와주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사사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이 되겠고요. 제목은 에브라임 산지의 레위인 첩입니다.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요. 레이, 에브라임 산지에 사는 레위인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했으나 첩이 화를 내고 집으로 돌아가는 바람에 레위인이 장인의 집에 찾아가 들어가 환대를 받습니다. 장인의 권유로 머물다가 날이 저물어 그곳을 떠나게 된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우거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 첩을 취하였더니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 아비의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 달을, 어, 넉 달의 날을 보내매 삼 절 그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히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하나와 나귀 두 피를 데리고 그에게로 가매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비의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비가 그를 보고 환영하니라. 삼 절까지 말씀은 첩을 찾아 베들레헴을 방문한 레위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시대는 왕이 없는 때라는 표현을 통해서 사사시대를 말하고 있지만 또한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영적인 상태를 말하고 어, 있는 것이에요. 에브라임 산지에 사는 레위인이라는 표현도 이름이 정확하게 말하, 말하지 않고 있잖아요. 이것을 보아서 이러한, 음, 타락이 보편적인 모든 사람들에게 일상적으로 일어났다는 그 당시 모든 사람들의 표현한 말이, 말이라고, 어, 생각합니다. 즉 이들은 타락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 레위인이 유다 지방 베들레헴을 첩으로 얻었어요. 사사기에서는 어, 첩을 부정적으로 보는 면이 많아요. 그 첩이 레위인을 떠나 자기 집으로 돌아가 넉 달을 살았다고 나와 있는데요. 그 이유를 보면 우리 말로는 여기 보니까 행음하다고 표현을 했지만 원어 성경을 그 번역해서 보면은 행음하다가 아니라 싫어하다, 화를 내다 뭐 이런 말에 가깝습니다. 만약 행음하다가 맞는다면 남편이 첩을 죽일 수 있는 그런 심각한 상태예요. 여기서는 남편이 첩을 데리고 간다, 간다라는 설득력, 그렇게 말하면 음, 남편이 첩을 데리러 갔다는 그런 말에 설득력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화를 내고 싫어하고 다퉜다는 말이 더 맞는 것 같아요. 삼 절에 보면은 다정하게 말하고가 나오잖아요.
남편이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면 화를 내고 다툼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는 거죠. 넉 달 후에 장인 집에 첩을 데리고 나귀 두 마리를 가지고 갑니다. 나중에 데리고 올 때 첩을 나귀에 태우고 오려고 그렇게 두 마리를 가지고 간 거예요. 이는 첩을 반드시 데리고 와야겠다는 그 지금 레위인의 그 의지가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가 첩의 어, 집에 도착하자 첩이 나와서 어, 데리고 아버지 집에 들어갑니다. 아마도 첩은 마음이 풀려 있었던 것 같고요. 오랜만에 본 남편이 반가웠을 것입니다. 첩의 아버지도 매우 기뻐하며 환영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사 절에서 십 절. 그 첨척, 첩장인 곧 여, 여자의 아비가 그를 머물림에 그가 삼 일을 그와 함께 거하며 먹고 마시며 거기서 유숙하다가 나흘 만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며 여자의 아비가 그 사위에게 이르되 떡을 조금 먹어 어, 그때의 기력으로 도운 후에 그대의 길을 행하라. 두 사람이 앉아서 함께 먹고 마시매 여자의 아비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밤을 여기서 유숙하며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라. 그 사람이 일어나서 가고자 하되 첩장인 간청으로 다시 유숙하더니 다섯째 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여자의 아비가 이르되 청하노니 그, 그대의 기력을 돕고 해가 기울도록 머물라 하므로 두 사람이 함께 먹고 그 사람이 첩과 하인을 더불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첩장이 곧 여자의 아비가 그에게 이르되 보라 이제 해가 저물어 가니 청컨대 이 밤도 유숙하라. 보라 해가 기울었느니라. 그대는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내일 일찍이 그대의 길을 행하여 그대의 집으로 돌아가라. 십 절 그 사람이 다시 밤을 지내고자 하여 아니하여 일어나 떠나서 여부스 맞은편에 이르렀으니 여부스는 곧 예루살렘이라. 안장 지운 나귀 둘과 첩이 그와 함께 하였더라. 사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은 날이 저물어서야 떠나는 레위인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사위가 딸을 데리고 가려고 오자 삼 일 동안 환영 잔치를 열어줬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삼 일 동안 사위를 머물게 하여 잔치를 베푼 것을 보아서 당시에 그런 관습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까지 보면 잠시 부부싸움한 부부가 떨어져 있다가 다시 만난 평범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일찍 일어나 레위인이 떠나려고 하였습니다. 둘이 화해하고 이제 떠나려고 하는데 고대 근동 지역은 낮에는 너무 덥기에 오전에 일찍이나 좀 늦게 떠나게 되는 거죠. 유대 베들레헴에서 에브라임 산지까지는 반나절 거리이기 때문에 일찍 오전에 떠나면 오전에 도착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장인은 음식을 먹고 힘을 얻은 다음 떠나라고 합니다.
명령어로 쓴 것을 보면 장인이 사위를 강하게 붙잡고 있음을 볼 수가 있는데요. 다섯째 날도 장인은 하루, 하루라도 더 잡아놓기 위해서 애쓰는 모습이 똑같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장인이 사위를 환영하는 것이 강압적으로 하는 것을 통해 두 가지 이유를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분명히 남을 대접하는 것을 좋은 미덕으로 그때는 어 그렇게 어 고대 근현적에 했다는 것이죠. 장인은 과도한 환영을 통해 딸과 사이좋게 지내기 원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딸의 모습은 전혀 나타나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딸의 생각을 고려하지 않고 아버지가 그렇게 했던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비정상적인 환영을 통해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을 음, 불안감을 느끼게 하는 그런 대목이에요. 상황이 레위인과 다르게 흘러, 사, 어, 레위인 그 남, 그 첩의 남편인 그 사람이 생각한 것과 다르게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지금 암시하고 있고요. 이러한 극진한 환대에도 출발한 레위인은 지연시키지 않기 원했습니다. 그는, 그는 대접을 받는 동안에 음식을 먹었지만 지금 여기 보면은 술은 마시지 않았습니다. 레위인이 이날 반드시 떠나려는 의지가 있었기 때문에 술을 마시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구 절에 보면은 레위인과 첩은 떠나려고 합니다. 이때도 장인은 또다시 머물라고 간, 요청을 하는데요. 그 이유는 해가 이미 저물었기 때문에 가지 말라는 겁니다. 레위인은 장인의 말을 거절하고 출발을 합니다. 레위인은 장인이 부담스러운 그런 환대와 또 지겨움 때문에 빨리 벗어나고 싶었을 수도 있을 거라고 목사님 생각합니다. 무엇이든지 지나치면 올바른 판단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여부스에 도착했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부스는 예루살렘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그런데 이곳은 여부스 사람들을 다 쳐부시라고 그 하나님께서 얘기했는데 쳐부수지 않고 그곳에 남겨놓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곳에 여부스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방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가 사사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이 되겠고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또 무엇을 적용해야 할까요? 첫 번째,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살면서 공동체를 일으키고 하나님을 영화, 영화롭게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레위인과 첩은 이스라엘의 실생활인 그런 민낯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첩을 소유했다는 것은 성적인 타락이 있었, 있었을 것이고요. 부와 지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할 레위인 지도자가 방탕함에 빠짐으로 자기 만족으로 살고 있는 모습을 통해 그 시대의 절망을 지금 엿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살면서 그렇게 하면서 내가 맡은 반, 내가 맡은 어, 어떤 공동체, 그것을 일으킬 수는 없다는 것이 오늘의 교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음, 어, 내 뜻과 내 욕심만 주장해서는 절대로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이끌어 갈 수 없다는 거. 그럼 어떻게 하냐? 섬겨야 한다는 거야. 내 뜻을 버리고 내 욕심을 버리고 섬겨야 해야 내 공동체가, 내가 맡고 있는 그 부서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 이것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교육부 구호 힘있게 외치고 오늘 큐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교육부 구호 시작! 공부 잘해 남주자, 돈 많이 벌어 남주자, 은혜 많이 받아 남주자.